우리가 이제 놀이터를 가더라도 <laughs> 뭐 십 원짜리 하나 줄게 어려운 세상 아닙니까? <laughs> 나 땅 판다고 절대 이제는 십 원도 나오는 세상이 아닙니다. <laughs> 하지만 이렇게 좋은 조건을 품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천만 원이 넘게.
Shadows of the spire, rising higher, higher, burning bright like fire. Do you say it too? Shadows of the spire, rising higher, higher, burning bright like fire. Do you say it too? A thousand voices scream her name, a prophecy she'll never claim. The spire glows with lights unknown. Her pulse is not her own.
우리가 GV70 같은 경우에는 여자분들이 좀 많이 타시거나 가족분들이 많이 타십니다. 패밀리카로도 사용이 많이 되고 있기 때문에 아이들도 태우고 다녀서 드라이빙 투가 들어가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지 안전 어시스트를 많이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운전이라는 게 솔직히 그러하지 않습니까? 나만 잘한다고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자, 이십사 년 일월에 정식 등록이 되었습니다. 이십사 년식 GV70 준비했습니다. 자, 오늘 차량 바디 컬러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까요? 너무 예쁘죠? 자, 버건디 컬러를 품고 있는 굉장히 고급스러운 컬러감을 느껴볼 수 있는 차량. 거기에 아 옵션이 또 그냥 그냥 옵션을 가졌을 리가 없습니다. 옵션까지 완벽한 주행력을 갖고 있는 차량으로 준비했고, 중요한 거 킬로수가 자, 서울에서 부산 다섯 번 다녀왔습니다. 자, 그 킬로수 갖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실내 내부가 퍼펙트한 컬러죠. 자, 베이지 컬러. 아, 지브이칠십은 아무리 봐도 저는 요 컬러가 최고예요. 실물로 보시면 완벽하게 이쁘다. 와, 너무 예뻐. 와, 정말 예뻐. 그냥 예뻐. 그 생각밖에 들지 않으실 거예요. 완벽한 신차급 컨디션을 갖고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시트 컨디션 요렇게 지금 그냥 바로 보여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고요. 도어 트림 쪽까지, 야, 너무 깨끗하죠. 자, 서울에서 부산을 다섯 번밖에 다녀오지 않았기 때문에 자, 도어가 열려봤자 얼마나 열렸겠습니까? <laughs> 자, 제가 이제 바로 디테일하게 시동부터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동 소리도 아, 그냥 시동이 걸렸구나. <laughs> 그냥 그 정도로만 생각을 해주세요. <laughs> 자, 여러 가지 이것저것 뭐 따질 필요가 뭐가 있겠습니까? 자, 완벽한 신차급의 킬로수를 갖고 있고 풍성한 옵션 품고 있는 GV70, 아름다운 실내감까지 보유하고 있는, 자, 완벽한 바디 컨디션까지 품고 있는 GV70. 자, 보닛 컨디션부터 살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서 버건디 컬러로 확인되고 있는 차량. 레드 컬러는 많이 부담스럽잖아요. 저도 개인적으로는 좀 좋아하지 않는데 요 컬러 너무 예쁩니다. 다 버건디 컬러로 확인이 되고 있기 때문에 자, 마칼로 그레이나 블랙 컬러, 아, 난 단조로워서 싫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이 컬러 정말 완벽한 컬러가 되실 수 있습니다. 매물이 자주 나오는 컬러가 아니에요. 굉장히 완벽한 컨디션 확인되고 있습니다. 보여드릴 게 없습니다. 깨끗합니다. 자, 전면으로 제네시스의 엠블럼, 이게 정상의 모습입니다. 자, 하단으로 그릴 확인하고 넘어가도록 합니다. 사이드 쪽으로 깨끗하죠? 너무 깨끗한 모습으로 확인되고 있고 전면으로 around view 전방 카메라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하단으로 프론트 범퍼 쪽까지도 요렇게 요렇게, 와, 범퍼 쪽 요렇게 보면 펄감 다 살아있어요. 진짜 출고 시에 그 펄감 아직도 유지 잘 되어 있어야지 정상이기도 합니다. <laughs> 킬로수가 너무 짧아서. 자, 그리고 하단으로 범퍼 쪽 크롬까지도 괜찮죠? 너무 좋아요. 깔끔하게 확인되고 있고 반대쪽 범퍼 쪽도 이렇게 펄감 다 살아있어요. 반짝반짝 거리면서 너무 예쁜 컬러 잘 보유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이 차량 좋은 컨디션 갖고 있는 차량이기는 하지만 자, 옵션까지도 풍성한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자, 헤드램프 살펴보고 넘어가도록 합니다. 전면으로부터 사이드 쪽까지도, 야, 확실히 이 버건디 컬러이기 때문에 램프 점등 상태가 이렇게 예쁜 모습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네요. 당연히 지능형 헤드램프로 확인이 되고 있기 때문에 자, 옵션이 그렇게 들어가 있단 말이 되겠죠? 자, 그래서 야간 주행 시에 어, 자동으로 어시스트 기능까지 받아볼 수 있으니까 편안하게 주행해 주시고 안심하시고 주행을 해주실 수 있는 옵션 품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사이드 미러 살펴봅니다. 예뻐요. 별거 없습니다. 지시등 상태 완벽한 모습. 당연히 측후방 감지 센서 확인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그리고 일 열의 문을 열어서 자, 윈도우 작동 잘 되는지 확인합니다. 자, 고장난 게 좀 이상한 <laughs> 이상한 시츄에이션이 되는 거예요. 자, 이 차량은 모든 작동이 신차 출고 시와 다를 바가 없는 차량이기 때문에 참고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옵션과 컬러감, 주행 킬로수, 연식, 그다음에 컨디션 정도만 살펴봐 주셔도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위쪽부터 아래로 바디 라인 매끄럽게 잘 이어져 있는지 확인합니다. 라인들 예쁘게 잘 확인이 되고 있고, 저는 개인적으로는 지금 이 바디 컬러가 너무 마음에 들어요. 개인적인 취향이기는 합니다만, 자, 너무 올드해 보이지도 않고 <laughs> 레드 컬러처럼 너무 부담스럽지도 않고 너무 예쁜 색감이에요. 실물로 보시면 거의 호불호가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퍼펙트한 컬러감과 컨디션 확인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그리고 이 차량 저 위쪽부터 아래쪽으로 휠 부분 스크래치 확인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휠도 디자인이 너무 예뻐요. 자, 내부가 지브이칠십이 예쁘긴 하지만 휠 디자인도 개인적으로 굉장히 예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타이어는 미쉐린으로 확인이 되고 있고 사이즈 십구 인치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타이어 tread는 넉넉하겠죠. 킬로수가 너무 짧기 때문에 이 타이어가 <laughs> 자, 신차 출고 시의 타이어입니다. <laughs> 바뀐 게 아닙니다. 자, 그리고 이 차량은 사륜 구동 차량이기 때문에요. 자, 터레인 모드까지 확인이 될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당연히 성능 점검부상으로 교환이 없는 무사고 차량으로 확인을 할 수 있는 너무 예쁜 색감을 갖고 있는 지브이칠십입니다. 자, 제가 이제 실내 내부로 들어온 모습입니다. 자, 이 차량 옵션부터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은 전자 서스펜션을 품고 있고요. 자, 사륜 구동에 완벽함이죠. 자, 거기에 Popular 패키지 투예요. 원이 아닙니다. 자, 기본적인 옵션 Convenience와 Popular 패키지 원, 드라이빙 투가 들어가 있어요. 중요한 거 드라이빙 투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안전 주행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안전 옵션을 모두 품고 있는 완벽한 차량 준비했습니다. 모두 너무너무 깨끗해요. 진짜 그 그대로가 보존이 잘 되어 있구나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너무 깔끔해요. 예쁜 모습입니다. 핸들부터 살펴보도록 합니다. 핸들 스크래치 확인되지 않고 있습니다. 자, 엠블럼이 특히 이렇게 스크래치가 없어야지 기분이 좋겠죠. 운전자의 시야가 항상 머물러 있는 곳이기 때문입니다. 자, 핸들의 좌측으로는 음성인식과 블루투스, 우측으로는 smart cruise control, 완벽한 반자율 주행 품고 있지만 중요한 것은 안전 주행이 가능한 차량이다. 자, 그게 중요한 거겠죠. 자, 핸들의 좌측으로는 stop and 램프 조절, 경사 밀림 방지와 티씨에스, 아래로는 전동 트렁크와 전자파킹 브레이크까지 오늘도 모여있는 모습. 위쪽으로 ambient, 아유 또 이게 너무 예쁘죠. 이 지브이칠십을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합니다. 지브이팔십보다는 제가 칠십을 더 선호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너무너무 예쁩니다. 특히 베이지 컬러는 진리예요, 진리. <laughs> 자, 그리고 유리창 전면으로 당연히 헤드업 디스플레이 새 거겠죠. <laughs> 깔끔한 모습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너무 예쁩니다. 자, 계기판 popular 패키지 원을 또 품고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쓰리디 클러스터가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바로 좌측의 모습 side view, 우측의 모습 side view, perfect한 화질력으로 선명하게 확인되고 있는 모습이고요. 자, 이 차량의 자랑거리입니다. 핸들이 좀 높아서 이제 좀 핸들을 좀 낮춰보도록 하고, 자, 실주행거리입니다. 사천사백칠십팔 킬로미터 확인되고 있습니다. 중고차이기 때문에 의무적으로 성능 보증 들어가야 하지만 뭐 그 정도는 제가 내드릴까요? <laughs> 제조사의 warranty가 그냥 신차급 그대로 다 살아있는 차량입니다. 때문에 걱정 없이 그냥 신차의 상태 그 조건 그대로를 내가 이어서 감가만 받고 주행을 한다라고 편안하게 생각해 주셔도 좋을 차량. 이상하게 똑같은 계기판이고 똑같은 스크린인데도 이게 지브이칠십에서 보면 예쁘거든요. 아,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저는 그냥 위치만 조금 다르게 배열이 되어 있는 것 뿐인데 이상하게 지브이칠십에서는 너무 예뻐요. 자, 메뉴들이 많이 이제 분할이 되어 있기 때문에 편안하게 스크린 사용 가능하십니다. 자, 하단으로 자랑스러운 센터예요. 아우, 너무 예쁘게 잘 만들어 놨어요. 모난 디자인이 없죠. 자, 이렇게 곡선 형식으로 저는 정말 완벽한 디자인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자, 그리고 온도 오르고 내리고 싱크 버튼 잘 체크되어 있고요. 반대쪽도 오르고 내리고 좋습니다. 자, 그리고 열선과 통풍 작동 좋은 모습, 열선 통풍 완벽합니다. 또 리어 쪽 이렇게 온도 공조 앞에서도 할 수가 있습니다. 너무 신차급의 컨디션이기 때문에 뭐가 오염이 있고요, 뭐 사용감이 있습니다, 뭐 이런 말은 굳이 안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래로는 전후방 센서와 카메라 view 작동 잘 되고 있는 모습이고요. 자, 이 차량은 사륜구동이잖아요. 사륜구동에서만 이 터레인 모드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하단으로 볼륨 버튼들 예쁘고요. 디아이에스 제 손이 움직이는 대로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자, 하단으로 크리스탈 기어 노브도 새거인 모습이 정상. <laughs> 자, 그리고 휴대폰 무선 충전 패드 확인되고 있고, 자, 덮개 덮었을 때 아우 너무 예쁘게 확인 잘 되고 있습니다. 자, 차키입니다. 차키는 전자키 두 개와 카드키 하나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이 차량 popular 패키지 투 차량이기 때문에 그래서 카드키 소유가 가능합니다. 자, 풀세트로 보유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컵홀더 내부도 예쁘게 확인 잘 되고 있습니다. 뒤쪽 armrest도 별다른 거 없어요. 퍼펙트 문 부드럽게 오픈 잘 되고, 우와, 먼지 한 돌 확인되지 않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반대쪽 trim도 별다른 사항이 없고요. 너무 예쁜 컨디션 보존을 잘 해주신 모습입니다. 자, A pillar부터 위쪽으로 올라옵니다. 자, 위쪽 아, 화사한 색감이 사람 기분을 정말 좋게 해주네요. 선 visor, 라이트 들도 당연히 고장이 없어야지 정상이고요. 자, 헤드 패널 역시도 새거의 모습 그대로 보존되어 있습니다. 라이트 발광량 좋고, 그리고 이 차량 또 빌트인 캠을 추가 옵션으로 장착을 해놨어요. 자, 칠십이 시간 동안 수동 혹은 자동으로 녹화를 차량 자체 내에서 사용 가능하신 차량이고, 하이패스 카드 앞으로 꽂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빌트인 캠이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별도의 블랙박스는 보유하지 않고 있고, 이씨엠 기능이 있는 룸미러 확인되고 있습니다. 새거인 것을 우선은 떠나서 옵션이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드는 차량입니다. 자, 이제 제가 바로 이 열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자자잔, 이 열의 문을 오픈을 했습니다. 자, 신차급 차량임을 떠나서 우선은 사람이 그래도 주행을 하지 않았습니까? 베이지 시트이기 때문에 조금 사용감이 보이면 뭐야 이씨, 아이 짜증나 <laughs> 막 이럴 수 있어요. 하지만 정말 깨끗하게, 아마 신차를 뽑으신 분께서는 거의 뭐 조심스럽게 사용할 수밖에 없어요. 새 차 상태일 때는 다 그러잖아요, 우리 모두 다. 자, 그리고 trim 쪽입니다. trim 쪽까지도 perfect하고, 뭐 이 차량 굉장히 디테일하게 볼 필요는 없겠죠. 왜냐하면은 킬로수가 아예 너무 짧기 때문에, 자, 패킹들 이음새부터 시작해서 웬만한 사항들은 모두 다 흡족스럽게 확인할 수가 있는 조건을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제가 이제 이 열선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자, 너무 예쁜 베이지 실내가 확인이 되고 있는 GV70, 자, 신차급 킬로수를 보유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어디 내놔도 절대 기죽지 않은 바디 컬러와 실내 내부 인테리어가 보이는 차량이지만 <laughs> 옵션까지도 perfect합니다. 우리가 좀 원하는 옵션 다 들어가 있는 차량이라고 살펴봐 주시면 되겠고요. 자, 전면으로 공조 스크린만 확인하고 넘어가도 되겠습니다. 자, 바람 세기, 어휴, 새 거라서 그런가요? <laughs> 파워풀합니다. 온도도 오르고 내리고 좋고요. 자, 이 열에서의 열선, 그리고 통풍 기능까지 사용 가능하신 차량입니다. GV70 같은 경우에는 가족분들 많이 탑승을 하시다 보니까, 자, 이 열에 아이들 여름에 태우셔도요, 통풍 기능 품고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전혀 불편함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사이드 커튼은 수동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제가 적극 적극 추천해 드릴 수가 있습니다. 감가만 받고 어, 신차의 조건을 그대로 승계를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자, 부족함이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자, 중고차의 메리트. 자, 제가 이제 트렁크 부분까지도 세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제가 뒤트렁크 리어 쪽으로 나왔습니다. 독보적인 컬러예요. 아, 나는 블랙도 싫고 화이트도 이제 너무 흔해져서 싫고 고급스러운 컬러감이라고 느낄 수 있는 좋은 색감이 돋보이고 있는 차량입니다. 위쪽으로부터 어유 너무 예쁘죠. 썬팅 부분까지도 별다른 거 없고요. 뭐 신차급 컨디션이기 때문에 요렇게 요렇게 그냥 그냥 보여드리고 넘어가도 되기 때문에 아유 매우 편안합니다. 마음이 편안합니다. 자, 그리고 자랑거리입니다. 포더블유디 플러스 뭐 전자 서스펜션 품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대관령 같은 데 가시더라도 <laughs> 힘있게 주행할 수 있습니다. 하단으로 지시등 패턴, 어우 눈부시네요. 지시등이 눈부신 거 상당히 오랜만입니다. 굉장히 깨끗하고 좋은 모습이고요. 자, 그리고 뭐 별다른 사항이 없기 때문에 요렇게 요렇게 천천히 보여드리고 넘어가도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트렁크 열어보도록 합니다. 당연히 전동 트렁크로 확인이 되는 모습. 자, 부드럽게, 어휴, 작동감 너무 좋고. 자, 우리가 에스유브이를 살펴볼 때 요 트렁크 뒷부분, 요 부분을 좀 많이 보여드리고 있어요. 에스유브이 특성상 트렁크 사용량이 많잖아요. 우리가 카니발부터 시작해서 지브이팔십도 마찬가지고. 자, 그래서 요 차량도 이렇게 디테일하게 보여드리는데 신차급이죠. 어, 뒷트렁크조차도 많이 사용이 되지 않은 모습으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모든 게 다 깨끗하고 그냥 모든 게 다 새거 같은 느낌 좀 많이 받고 있어요. 그리고 내부 안쪽으로도 넓은 트렁크 공간 확인할 수가 있고요. 당연히 폴딩 하셔서 차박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뒤쪽으로도 십이 볼트 단자 확인되고 있고 라이트 점등 상태도 좋습니다. 자, 그리고 내부 안쪽으로 신차 출고 때 키트들 그대로 다 확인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트렁크 뒷부분까지도 다 깨끗하니까요. 많이들 마음에 드실 거예요. 자, 이제 제가 바로 또 트렁크 닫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동 트렁크로, 아우 예뻐요. 색깔이 질리지가 않는 색깔이에요. 너무 예쁩니다. 저랑 너무 잘 어울리지 않습니까? <laughs> 베이지 시트. 자, 여자분께서 타셔도 절대 주행에 불편함이 없을, 그대로 신차의 조건 그냥 승계만 받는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우리가 이제 놀이터를 가더라도 <laughs> 뭐 십 원짜리 하나 줄기 어려운 세상 아닙니까? <laughs> 자, 땅 판다고 절대 이제는 십 원도 나오는 세상이 아닙니다. <laughs> 하지만 이렇게 좋은 조건을 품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천만 원이 넘게 내 통장에 그대로 고스란히 놔둘 수 있습니다. 완벽한 조건, 완벽한 감가입니다. 자, 오늘 이 차량의 가격입니다.
오천이백칠십만 원입니다. 자, 완벽한 감가라고 다들 음 하고 고개 끄덕이실 수 있습니다. 자신있게 말씀드립니다. 자, 모든 진행사항 제가 직접 하고 있으니까 허위 매물 걱정 없이 살펴봐 주세요. 자, 오늘도 다들 열심히 일하신 분들 매우 매우 응원하고 있습니다. 저도 본받아서 열심히 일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오늘도 살펴봐 주셔서 감사합니다. 애정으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힘내십시오. 오늘도 화이팅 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